충만하게 채우사 생명수가 강물처럼 흐르게 하옵소서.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아멘. 부노회장 최용기 장로님 오늘 교회 예배 위해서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평서노회를 사랑하시사 100년을 함께 하시고 선교의 열정을 주셔서 총회 제주 선교센터에 특별 후원하게 하시고 개혁 보수 신앙을 이어받을 수 있도록 종교개혁지 탐방 행사에 많은 목사님들 참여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특별히 교단총회 제107회기 총회장님으로 권순웅 목사님을 세워주시고 한국교회를 바로 세우고 살롬 부흥운동으로 많은 전도의 열매를 맺게 하시고 영광스러운 이임을 하게 됨을 감사드립니다. 이 모든 일들이 하나님께는 영광이요 우리 평서노회에게는 큰 기쁨이요 즐거운 시간이었음을 고백합니다. 이제 다시 평서노회가 178회기 정기총회를 맞아 하나님의 거룩한 뜻을 이루며 하나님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많은 일들 잘 감당하기를 원합니다. 참석하신 모든 목사님, 장로님 위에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한 복을 허락하시사 지교를 섬기며 사랑하는 성도들 섬기기에 부족함이 없게 하시고 목사님, 장로님들의 헌신과 충성으로 평서노회 모든 지교회가 회복되고 다시 부흥하는 역사를 이루어 주시옵소서. 회의에 앞서 먼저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오니 우리 주님 영광 받아 주시옵시며 우리에게는 한량없는 은혜의 시간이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귀하신 김정민 노회장님 말씀을 통해서도 새 힘 받고 능력받아 평서노회 제178회기를 힘차게 출발하며 이전보다 더욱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한 해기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어려운 상황에서도 성노회를 위하여 장소를 제공해 주신 영광교회와 당회 위에 하늘의 신령한 복으로 채워주시옵시며 이후 진행되는 성찬예식과 목사 안수식과 강도사 인허식과 회무처리와 해외예배까지 우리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시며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아름다운 시간, 복된 시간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빌고 원할 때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 받들어 기도하옵나이다. 아멘.